팬분들 덕분에 이렇게 좋은 피칭으로 홈 경기에서 복귀전을 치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자, 지난 한국 시리즈부터 올해 잠실 경기, 오늘 경기까지 계속 조금 추운 날씨 중에 투구 중이신데 컨디션은 괜찮으신지? 네.
사실 좀 많이 추웠긴 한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경기할 때도 좀 추위를 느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이 너무 잘 가는 것 같아서 여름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홈 첫 경기 선발 등판이었어요, 오늘 경기가. 그리고 오늘 또 매진 경기였습니다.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또 한 말씀 해주신다면, 네.
사실 근데 오늘 좀 속상했습니다.
왜요?
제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서
아, 죄송합니다. 제 잘못인 것 같습니다.
제가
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개막전을 TV로 봤는데 목소리가 정말 크시더라고요.
아, 네.
오늘도 기대했는데 조금 못 미친 것 같아서 내일부터 좀 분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네. 제가 더 열심히, 네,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올 시즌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목표가 있으신지요?
작년 승수를 넘어서고 싶어요, 사실. 네. 작년 승수를 넘어서서 다승왕이라는 타이틀을 또 한번 지켜내고 싶은 게 개인적인 목표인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정말 멋진 투구로 우리 또 삼성라이온즈의 승리로 이어졌습니다. 오늘의 수훈 선수 우리 원태인 선수와 함께했고요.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하나, 둘. 오늘의 수훈 선수 푸른색이 가장 잘 어울리는 푸른피 에이스 우리 원태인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네, 자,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우리 원태인 선수와 함께하고 있고요. 네.